꺼지고 배우들은 퇴장하고 하우스 등이 켜지면 잠시 꿈속에 꿈을 꾸는 시간.
여기 진짜 쉬워요.
자, 이제 지금부터 나오는 거는 반복이에요. 자, 다시 갈게요. 여기서부터는
지금 여기까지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네, 한 번 더 할게요. 다 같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무대 조명 꺼지고 배우들은 퇴장하고 하우스 등이 켜지면 잠시 꿈속에 꿈을 꾸는 시간. 자, 여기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그 다음 안무는 두 번 반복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인터미션.
못 본 척하던 무대 감독, 있어도 없는 척하던 무대 감독, 기침도 눈물도 참던 사람들이 갑자기 홀짝 깨어나는 시간 인터미션. 이걸 두 번 반복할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인터미션. 보여도 못 본 척하던 기계 장치 있어도 없는 척하던 무대 감독, 기침도 눈물도 참던 사람들이 갑자기 홀로 깨어나는 시간 인터미션. 인터미션. 앵무새 빅토리아가 노래하고 해마와 거북이가 춤을 추고 떼창과 군무의 천재 앙상블이 갑자기 홀짝 깨어나는 시간 인터미션. 네, 이렇게 두 번 반복하는 거예요. 똑같은 안무를. 그 다음 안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반밖에 못 왔어요. 정말 쉬운 안무니까요. 네.
여기까지 반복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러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한번 네, 그 다음 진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 별도 달도 눈 감고 여기에요. 시작. 별도 달도 눈 감고 선원들은 코를 골고 스텔라 마리스 비치면 타는 가슴에 잠 못 드는 이 밤. 파도 타기. Hey hey hey. 이배의 크루 멤버 드디어 정원 마감. 랄라랄라라 랄랄랄라랄라 대망의 이막큐. 짠! 이렇게 끝입니다.
다 외우셨나요?
다 외우셨나요?
다 외우셨죠?
다 외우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관객 대표분께서 나오셔서 같이.